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공매도 장부를 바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육 점 이 퍼센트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지금 공매도 상황이 정말 재밌게 돌아가고 있는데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죽으라고 눌렀는데 지금 안 죽고 살아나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똥줄이 타는 상황입니다. 자, 십이월 십이일이랑 십팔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이일, 십팔일. 자, 이때 보시면 공매도 비중 엄청나게 높아요. 자, 이십칠 퍼센트와 이십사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의 삼분의 일이 주가가 떨어지라고 저주를 퍼붓는 물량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평균가가 얼마죠? 십일만 칠천 원대에서 십일만 구천 원대입니다. 자, 그런데 십이월 이십이일에 무슨 일이 있었죠? 주가가 거의 지금 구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하면서 십이만 칠천 원을 찍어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십일만 원 후반에 이제 공매도를 친 세력들 지금 싹 다 손실 구간이라는 겁니다. 누적 공매도량을 한번 보시면요. 십이월 초에 칠백삼십만 주에서 지금 구백사십만 주까지 늘었죠. 자, 이 이백만 주가 넘는 물량 지금 주가가 안 빠지면 나중에 울며 겨자 먹기로 다시 사야 되는 숏커버링 대기 매수세가 되겠습니다. 자, 세력이 누르면 누를수록 나중에 튀어오를 스프링만 지금 강해지는 꼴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한미반도체 수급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글로벌 큰 손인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의 기환입니다. 최근에 이틀간 개인의 투매 물량을 고스란히 받아내면서 매집 일 위에 올라선 건 다름 아닌 제이피모건이죠. 자, 세계적인 투자은행이 이토록 공격적으로 물량을 쓸어 담는다는 건 현재 주가를 강력한 저점이자 매력적인 매수 구간으로 판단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제이피모건 같은 외국계 창구의 일 위 매집은 보통 주가 바닥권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추세 전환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분석기관인 테크인사이츠에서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한미반도체가 이십오 년 삼 분기에 에이치비엠용 티씨 본더 시장 점유율이 칠십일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세계 일 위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경쟁사들이 치고 올라온다 뭐 이런 우려가 많았죠. 자, 근데 까보니까 여전히 한미가 독점 중이다. 이게 숫자로 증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위의 점유율이 십삼 퍼센트고 한미반도체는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하원에서 스피드 액트라는 법안 절차를 통과를 시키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인프라 건설 인허가를 훨씬 빨리 처리하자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오라클이나 브로드컴, 코어위브 같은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인허가가 오래 걸리니까 지피유나 에이치비엠 투자 계획도 뒤로 밀릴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있었거든요. 근데 스피드 액트 인허가로 인해서 지연 리스크가 줄어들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다시 앞당겨지고 삼성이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의 에이치비엠 증설도 더 공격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에이치비엠 적층 공정의 핵심 장비가 바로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죠. 자, 결국에 데이터 센터 투자 속도가 붙을수록 한미반도체의 수주 가시성과 실적 레버리지도 같이 올라가는, 자, 중장기적으로는 분명히 플러스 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해외 사이트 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이피모건이나 모건스탠리, 맥쿼리, 씨엘에스에이 등 이런 사 대 글로벌 하우스가 동시에 한 기업을 커버하고 매수 의견을 내는 일 생각보다 흔하지 않습니다. 자, 이 증권사들 아무 기업이나 다루지 않죠. 전 세계의 연기금이나 국부펀드, 헤지펀드가 참여하는, 참고하는 글로벌 기준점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증권사들이 지금 한미반도체를 애널리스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자, 이들이 이렇게 지금 커버를 한다는 건 이 종목은 글로벌 자금이 들어올 통로가 지금 열려 있다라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해외 기관의 돈줄이 움직이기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뜻이고, 이 흐름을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까 보셨다시피 제이피모건이나 골드만삭스 등이 한미반도체에 계속 들어오고 있는 이유, 여기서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자사주를 사게 되면은 일 년 내에 소각을 해야 된다는 법안이 나온 거 보셨죠? 자, 이게 통과가 된다면 기업은 자사주를 쌓아두는 방식이 아니라 사서 바로 소각하는 구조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에 맞춰서 한미반도체가 이미 자사주 매입과 소각, 여기에다가 회장의 개인 매입까지 진행 중입니다. 한미반도체 부회장의 십칠 세 아들은요, 이천억 원치의 주식을 보유하면서 미성년 주식부자 일 위에 오른 상황입니다. 자, 이거는 단순 이벤트가 아니고 주주 환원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자사주 소각은요, 유통하는 주식수를 줄여서 이피에스를 높일 수가 있고 재발행 우려를 없애버려서 valuation을 끌어올려 버립니다. 자, 앞으로 이게 업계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큰 만큼 먼저 실행하는 한미반도체는 주주 환원과 업황 회복을 동시에 노리는 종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맨날 고점에 물리고 손절하고 언제까지 세력들 좋은 일만 시키실 겁니까? 자, 주식 어렵게 하지 마세요. 방법을 모르면 도박이지만 기법을 알게 된다면 평생 든든한 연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산전수전 겪으면서 완성한 주식 비기 왕초보 인생 역전 프로젝트입니다. 서점에서도 구할 수 없는 이 시크릿 전자책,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백 퍼센트 무료로 한정수량 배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전업 투자자가 평생 써먹는 필살 매매 기법, 은퇴 후에도 마음 편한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갖는 방법, 자, 그리고 왕초보도 가능한 제이의 월급 만들기 방법까지. 자, 이 안에 담긴 총 다섯 가지의 비기 중 딱 하나만 익혀도 여러분 계좌가 앞자리가 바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제 번호로 문자로 전자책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는 여기 있고요. 여러분의 주식 인생을 바꿔줄 이 전자책 구독자분들께 한정수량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일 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 삼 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네, 칠월 삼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뭐 십삼 퍼센트도 나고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칠월 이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지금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십 퍼센트도 있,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뭐 금액을 보시면은 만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이십만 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이십만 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뭐 만 원대 수익도 있고 팔십만 원, 뭐 이백만 원, 백만 원, 칠월 십오일에는 네, 이백만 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에 백구십만 원, 그리고 구월 삼일에도 백육십만 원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칠천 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일 점 칠 퍼센트. 네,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오십만 원대 두 번, 구월 십오일, 구월 십팔일에 이렇게 오십만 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십만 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구월 이십삼일에 이십오만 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십사만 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삼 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네, 천팔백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칠월부터 구월까지 평가 손익이 팔천구백입니다. 네, 수익률 삼십 퍼센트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높은 확률로 예측을 하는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지금 소개하는 이 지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는 매수 신호 화살표 지표인데요. 이게 시스템적으로 설정된 눌림목 매수 타점입니다. 자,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크게 올랐던 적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